지금 여기에 댓글에 나오는데 김현지 아들 있잖아요.
예, 예.
아들이 지금 어디 있느냐?
싱가포르 가 있다 그럽니다.
싱가포르?
예.
데리고 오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아들이 몇 살인가?
이천사 년 그런 이야기가 아까 나오던데.
어, 아들이 싱가포르에. 아니 근데 저 미국에 초등학교 때부터 미국에 유학을 보냈다 그래요.
예. 미국이 아니고 싱가포르 있다 그러던데.
아니 미국을 거쳐서 지금은 싱가포르에 있다고 지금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싱가포르에 있는 교포들 중에서 김현지의 아들을 아는 사람 제보 좀 한번 해주세요. 우리 교포들 중에서 싱가포르에도 우리 교포들이 많이 사니까 그거 한번 본 적이 있느냐? 스물, 열여덟 살, 스물한 살 뭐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스물한 살이면 다 컸네.
예. 김현지 남편은 세무사로 나옵니다.
근데 이혼했다 그러더라고. 벌써 팔 년 전에 이혼했다 그러는데, 근데 과연 지금 유튜브에서 지금 발칵 뒤집어진 게 뭐냐면은 이거 사실